오늘 SGOV 배당의 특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에스지오브이란 만기 삼 개월 이내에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말하는데요. 위험성이 없고 월배당을 지급하기 때문에 매력적인 상품으로 알려져 있죠. 현재 미국 주식이 많이 올라가면서 살만한 종목들이 없어지고 현금 비중을 늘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미국 단기채에 투자하면 기준금리 정도의 배당금이 발생을 하거든요. 현재 오 퍼센트 수준으로 상당히 매력적이죠. 에스지오브이가 무위험 자산으로 분리되는 이유가 시세 변동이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그냥 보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변동을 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여기 구간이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당 내역을 보시면 특이한 점이 있거든요. 월 배당을 지급한다고 했는데 이월 달부터 지급을 한 걸 알 수가 있죠. 일월 달에는 배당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내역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월 달부터 지급을 했고 십이월 달에 두 번을 지급합니다. 에스지오브이가 매월 첫날을 기준으로 배당락을 진행하고 그리고 배당을 진행하게 되는데 작년 십이월 달에도 일 일에 배당락을 진행하고 배당금을 지급했거든요. 그런데 중순 무렵에 십사 일에 한 번 더 배당락을 진행하고 다시 배당을 지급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전 해인 이천이십이 년에 봐도 마찬가지로 일월 달에 배당을 지급하지 않고 십이월 첫째 날과 십이월 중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배당을 지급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전 해에도 마찬가지고요. 미국 단기채의 수익을 가지고 배당금을 나눠주는 건데 일월 달에 수익이 발생하지 않아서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 십이월 삼십일일이 회계 마감 연도잖아요. 십이월 첫날을 기준으로 배당락을 일으키고 배당금을 지급한 이후에도 또 발생하는 이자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회계연도 안에 처리하기 위해서 세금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십이월 달에 두 번을 지급하게 되는 겁니다. 십이월 달에 배당금을 두 번 지급했기 때문에 일월 달에는 배당을 생략하게 되는 거고요. 회계 절차 때문에 이렇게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평소에는 한 달에 한 번씩 배당금이 들어오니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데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두 번 배당금이 들어오고 십이월 중순에 배당을 받고 나면 한참 뒤인 이월 달에 배당을 받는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배당을 지급할 때마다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씩 이렇게 배당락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두 번 연달아 떨어지는 구간이 있죠. 이게 바로 십이월 달입니다. 배당락이 발생하고 조금 올라가는 척 하다가 십사 일이나 십오 일쯤 되면은 다시 한번 배당락이 발생을 하겠죠. 그러고 나서 다시 상승세를 보일 거고요. 에스지오브이에 투자를 하실 분들이라면 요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추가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배당락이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발생을 하거든요. 오 퍼센트 정도 배당을 지급한다고 했으니까 한 달에 배당금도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예요. 배당을 받아봐야 별로 의미 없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배당락을 받고 나서 바로 팔면 그렇게 되는 거지만 고점에서 매수하신 이후에 배당락을 받고 기다렸다가 비슷한 부분까지 가격이 회복되기 때문에 가격이 회복됐을 때 매도를 하시게 되면은 배당금만큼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수수료를 감안하면은 두세 달 정도는 보유를 하셔야 본전 이상 수익이 나오실 거예요.